유치뽕짝 황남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서울에 첫눈이 왔습니다. 우와! 오, 첫눈이다. 첫눈 왔어, 첫눈.
A few moments later.
첫눈이다. 첫눈.
하지마 이 개새끼야!
그래서 오늘은 첫눈 온 기념으로 야외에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제가 요즘 2020년 연말 결산 특집으로 대한민국에서 가장 매운 라면 top5를 지금 계속 소개하고 있죠. 5위 그리고 4위까지 소개를 했습니다. 자, 오늘 드디어 3위 발표하겠습니다. 발표라고 하니까 너무 연말 시상식 같은데. 오늘 먹을, 아우 추워. 오늘 먹을 거는 팔도에서 만든 틈새라면 볶음면. 스코빌 지수 SHU 지수가 약 9413입니다. 와우. 일단 추우니까 빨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5 minutes later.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해서 요거는 9000 스코빌 지수가 넘기 때문에 우유를 준비했습니다. 갑니다. 와, 틈새라면 볶음면 두 봉지. 와우, 씨. 야, 미쳤다.
원래 매운 거를 먹을 땐 처음에는 안 맵습니다. 근데 이제 올라오죠. 솔직히 앞에서 먹었던 5위, 4위에 있던 라면은 하나도 안 매웠습니다. 우유를 안 먹었다는 얘기죠. 이것도 지금은 일단 안 맵습니다. 처음엔. 서서히 맵기 시작합니다. 자, 김치랑 함께. 금방 다 먹었네? 딱! 마지막. 이게 5위 했던 라면, 그리고 4위 했던 라면. 5위가 뭐였더라? 약간 이제 얼얼하네요. 좀 올라온다 이제. 5위 라면, 4위 라면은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뭐 아무튼 간에 3위 빨계떡 볶음면 먹어봤습니다. 콧물. 아무튼 우유는 안 먹었어. 아무튼 잘 먹었습니다. 유치봉짝 황남자였습니다.